어, 우리가 이 예레미야애가 삼 장의 말씀은 어, 고난당하는 나라고 하는 고난당하는 사람이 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러한 슬픈 노래입니다. 어, 세 절씩 이게 히브리어의 알파벳을 따라서 지금 이 어, 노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앞에 말씀에서, 우리 처음에 그 말씀에서는 고난당하는 중에 하나님 앞에, 아, 그 고난당하는 그러한 자신의 상황을, 어, 처지를 한탄하며 그렇게 노래하였던 것이 그 고난당하는 사람의 그러한 노래였습니다. 근데 그의 노래가 바뀌었어요. 무엇 때문에 바뀌었습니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기억하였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안에서 우리를 아직도 끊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아직도 사랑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은 무엇입니까? 긍휼이죠. 어머니의 태와 같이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무궁하심으로 결코 끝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이 시인이 발견한 것입니다. 결국 이 시인이 무엇으로부터 위로를 받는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죠. 내 영혼을 향하여서도 명령을 하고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소망을 주고, 심지어는 그 고난을 당하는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그 고난을 허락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 그 악한 자를 돌아보시는 하, 그, 그 죄를 범한 자, 그러나 돌아보신 하나님께 어, 그 이 시인이 지금 주변의 사람들과 자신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을 발견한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 사람이 무엇을 행해야 됩니까? 이 시인은 무엇을 행해야 됩니까? 이것이 예레미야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그들은 무엇을 행해야 됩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알게 되었으면 무엇을 행해야 됩니까? 오늘 시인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 것도 발견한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난 다음에 그는 무엇을 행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죠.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돌이킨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는 것이죠. 여호와께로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우리 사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단순히 하나님이신 것을 발견하고 지식적으로 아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이러한 분인가를 알고 그냥 즐겁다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상황은 어떠한 상황입니까? 자신의 그러한 그 고난이 아직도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고난이 끝나지는 않았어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알았지만 고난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고난이 그들의 죄로 임함을 부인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십 절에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우리가 어떠한 자인가를 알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 걸 알았다라고 해서 그들의 그 죄가 없어졌다는 게 아닙니다. 여전히 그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그럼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오늘 또한 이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시월 이십칠일 날 뭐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하는 것들을 기도한다라고 하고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지만 진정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단순히 뭐 어떠한 것을 정치적으로 무엇 어떤가 세상적으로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법률을 바꾸는 것보다도 진정으로 해야 되는 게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될, 돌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면 나머지 부분들은 해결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그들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몰랐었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몰랐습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몰랐습니까? 하나님의 이적을 보지 못하였습니까? 경험이 없습니까? 체험이 없습니까? 지식이 없습니까? 실질적인 그러한 경험들이 없습니까? 아니요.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하였습니다. 적어도 한 세대 전에 다 그들은 그것을 경험하였었죠. 직접 그들이 보았습니다. 광야의 그러한 사십 년 길을 걸어왔었고요. 또한 어떠한 자들은 이 그 애굽에 있었던 것들을 기억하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있었죠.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그러한 사람들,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의 그러한 것들을 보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체험도 있고 경험도 있고 지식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이렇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경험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식의 문제가 아니지. 여호와를 여호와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를 끊임없이 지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그 착각하는 것 중에, 우리가 잘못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 하면, 말씀만 많이 읽고 나서 지식을 알게 되면 나는 이것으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만 끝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회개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과 또한 이 지식은 결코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고난당하는 자가 우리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무엇을 합니까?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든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사십이 절, 우리 이 고난당하는 자, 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이 말씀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직 그들은 고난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고난이 끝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고난 가운데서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여전히 죄악 가운데 살아가기를 주장하면서, 여전히 그, 그 죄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나는 이러한 지식이 있으니까, 나는 이런 체험이 있으니까 삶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회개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까? 아니죠. 여전히 그들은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심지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지금 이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그렇다라는 겁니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상황들이 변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어떻습니까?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참 고난 가운데 있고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으면 그렇지 않습니까? 기도를 해도 변하지 않는 것 같은 상황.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당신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러나 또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만 우리가 그 죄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시인은 이것을 동시에 말하고 있는 것이죠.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여전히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들은 어떤 상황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신 상황이요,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리는 상황이요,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그들에게 아직까지 임하여 있는 상황입니다. 여전히 그들의 눈은 어떻습니까? 고난당하는 자의 눈은 어떻습니까? 눈에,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무엇 때문에요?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아직 이 예레미야 애가의 시작의 그 시작의 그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은 여전하다라는 겁니다. 그의 눈에는 여전히 눈물이 흐릅니다. 그러나 바뀐 것은 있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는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도 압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까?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고난 가운데 다시 돌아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고난도 여전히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할까요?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해야 됩니까? 왜 이 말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말해야 됩니까? 여전히 시인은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인자하시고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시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말하였지만, 이러한 것들을 기억하라고 그 말하였지만 주변의 사람들 가운데는 어떠한 사람도 있을까요? 아무리 기도해도 소용없더라. 아무리 뭐뭐해도 소용없더라. 체념하고 절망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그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단순히 돌아가자라고만 이 사람은 이야기, 이 고난당하는 자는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있으시기에 우리에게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우리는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고난이 당장 변하지 않는, 고난, 나의 상황이 변하지 않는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인을 통하여서, 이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전히 우리의 눈에 그 눈물이 흘러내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오늘 오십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아멘. 이게 바로 달라진 것입니다.
그냥 동일한 고난이 아닙니다. 동일하게 그냥 넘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의 고난은 다른 게 바로 이것입니다. 다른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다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며 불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원성과 불변성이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우리는 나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내가 고난을 당하고 있으면 하나님도 고난을 당하고 계시거나, 하나님도 어쩔 수 없거나, 하나님도 뭐 실패하였거나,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신 분이거나, 하나님이 나를 알지 못하신 분이거나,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시거나, 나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을 그 수준에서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나의 수준에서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상황이 변화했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인자가 끝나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상황이 변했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그 긍휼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자하고 긍휼을, 긍휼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붙잡아 준다라, 하나님이 그 택하셨다라고 하게 되면 하나님의 그 인자와 긍휼은 결코 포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그 전지하심도 끝나지 않습니다. 한이 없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혜가 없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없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능력이 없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지하심과 전능하심은 지혜가 끝이 없으시고 능력 끝이 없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불변하심, 이 모든 하나님의 그 속성들과 하나님의 불변하심이 함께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이다. 하나님의 그러한 것들은 포기되지 않아요. 하나님 오늘도 돌보십니다. 그러기에 이 성도들에게 무엇을 요구하는, 무엇을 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기도하십시오. 비록 나의 상황이, 그러한 나의 그러한 마음이 여전히 상하고 있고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사냥하는 것 같고, 우리 오십삼 절과 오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가 겪었던 그러한 상황이기도 하죠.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예레미야가 이 구덩이 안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구덩이 안에서 막 물이 들어오게 되면 물이 막 내 위로 넘치는 것 같죠. 근데 예레미야가 지금 상황 가운데 있는 게 무엇과 같습니까?
지금 바벨론의 이 포로된 상황, 그리고 나라가 멸망하여서 이렇게 당하는 상황은 흡사 구덩이에 있는 것과 같고 물이 끊임없이 내 위로 다 덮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멸절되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 그 자리에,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에 결코 포기하지 않고 회개하며 주 앞에 기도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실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상황이 변하지 않고 여전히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고 고난당하는 자, 내가 고난을 당하며 내 주변에 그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하나님이 전지하시며 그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기에 오늘도 저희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나의 죄를 주장하면서 돌이키지 않으면서 끝까지 나의 죄를 고집하면서 하나님이 왜 이러시냐라고 원망하며 불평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돌이키, 돌이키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두 팔 벌려 맞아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그 믿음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오늘도 이곳에 계심을 믿고 필요한 것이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 죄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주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죄악이 관영한 세상 가운데에서 여전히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이 용납해 주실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우리의 죄악들이 여전히 있지 않습니까? 오 하나님 아버지, 그 어리석음과 그 패역한 마음에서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거룩하심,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그 죄에서 돌이켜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품에 안길 수 있는 귀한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교회의 성도들, 또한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여 참된 회개와 주님께로 돌이킴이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